퇴사를 하고 난 후고 퇴사 전에도 좀 마음을 비우고 그냥 있으니까 진짜 <laughs> 건강이 약 먹을 때보다 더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건강상의 이유로 좀 그만을 뒀고. 네, 안녕하세요. 어, 어, 제가 그 올해 유월 삼십일부로 이제 퇴사를 하고 나서 이제 좀 자유롭게 좀 이렇게 유튜브를 좀 찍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어, 기존에 좀 여러 문제가 있어가지고 채널에 업로드를 많이 못했었고, 이제 앞으로는 이제 제 개인 채널과 현재 여기 자연이팜 채널에서 업로드를 많이 할 것 같아요. 어, 일단 좀 오해를 풀라고 <laughs> 찍었고요. 어, 제가 뭐 퇴사를 한 이유 중에서 뭐 인성에 문제가 있었다느니, 아니면은 뭐 농약사를 뭐 차려서 그만뒀다는 얘기가 있었는데, 어, 인성 문제는 사람에 따라 틀린 것 같고, 이제 저를 좀 모해하는 몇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요. 뭐 그렇게 사시겠지. 그 음. 농약사는 이제 인수를 받을 뻔 했는데, 어, 좀 여러 가지 생각 끝에 여의치가 안 해가지고 자연이팜 유튜버하고 하우티비 채널을 통해 가지고 어, 농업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을 계속 알릴 거고요. 어, 좀 틀린 거는 기존에는 이제 그 회사 소속이다 보니까 제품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다뤘다고 하면은 정말 이제 농민과 함께 좀 맞춰가지고 좀 이야기를 좀 색다르게 좀 다양하게 좀 같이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. 어, 그리고 퇴사를 왜 하게 됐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제 성격 중에서 좀 안 좋은 게 불의를 보면은 못 참는 성격이 있습니다. 속을 끙끙 앓다가 좀 병에 걸렸습니다. 병에. 그 간 수치가 통상적으로 한 사십 이하가 이제 정상인데 작년 십이월인가 한 오천팔백인가 이백까지 올라왔어요. 급하게 이제 병원을 입원을 했는데 병원에서 하는 이야기가 어, 오천까지 넘으면은 만약에 술로 인한 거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죽어도 상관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뭐 다른 원인인 것 같다. 그래도 제가 평상시에 좀 술을 먹다 보니까 어, 술이 원인일 수 있으니 한번 한 달간 술을 끊어봤는데 수치가 계속 막 요동치더라고요. 앞전에 말씀드렸죠. 불의를 보면은 못 참는 성격이라고. 그거를 말을 못하고 속에서 끙끙 앓고 있다 보니까 이 스트레스와 그리고 몸에 이 그 열기가 좀 빠져줘야 되는데 빠지지 못하니까 이 엄청난 극심한 두통과 막 겨울에 코피도 많이 흘렸었고 그걸로 이어지더라고요. 보니까 원래 지금 편두통이 좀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 이렇게 마음의 얘기를 안 하고 혼자 안고 살다 보니까 굉장히 심하게 두통이 있었는데 지금은 예전 있던 편두통 그 상태로 돌아왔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그 하우티비하고 이제 자연이팜 유튜버 같이 상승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